과달루페 성모님의 신비스런 성화 이야기. 첫 번째로 약 오백 년 동안 썩지 않는 기적의 틸마 이야기입니다. 멕시코 인디오들의 언어인 나우아틀 언어는 상형 문자입니다. 틸마 위에 그려진 과달루페 성모님의 성화는 그 당시 문자가 없었던 인디오들에게는 하늘에서 내려주신 완벽한 상형 문자이며 과달루페 성모님의 사랑의 메시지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성모님의 마지막 발현이신 다섯 번째 발현에서 숙부인 후안 베르나르디노에게 성모님께서는 틸마 위에 새겨진 당신의 존귀한 성화상이 멕시코의 우상 숭배를 근절시킬 것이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과달루페 성모님의 성화는 독특한 그림체와 아름다운 표현으로 한편에 펼쳐진 책과 같습니다. 이 그림은 예수님을 태중에 잉태하신 모습의 성모님께서 검은 초승달 위에 서 계신 모습으로 한 어린 천사가 검은 초승달 아래에서 성모님의 망토와 성모님의 치맛자락을 각각 붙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화의 메시지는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상형 문자인 성화의 모든 곳에 깊은 의미들이 있기에 각 부분의 의미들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가장 먼저 과달루페 성모님의 성화가 그려진 후안디에고의 기적의 틸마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그 당시 인디오 사회는 왕과 귀족, 그리고 평민과 노예로 이루어진 계급사회였습니다. 의복으로 개인의 지위와 부를 과시하였으며 입는 옷을 법으로 정하여 평민 계급은 색깔 있는 옷이나 금장식 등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중 틸마는 옛날 로마 시민들이 입던 망토와 비슷하며 인디오의 모든 남성들이 입는 옷으로서 틸마는 사회적 신분을 나타냈습니다. 인디오의 남자 귀족들은 질이 좋은 목면으로 만든 틸마 위에 여러 가지 수를 놓거나 보석을 박았습니다.
반면 후안디에고처럼 평민 남자들의 틸마는 선인장인 마개의 실로 짠 아자떼 옷감으로 인디오 평민 남자들이 목에 끈으로 묶어서 걸쳤던 망토이며 색깔은 아마포와 같은 색입니다. 용도는 망토, 가방, 앞치마, 물건을 담는 보자기, 이불, 담요 등으로 다양하게 사용되었고요. 사람이 죽었을 때는 틸마에 시신을 싸서 입관을 하기도 합니다. 또한 아기가 태어나면 작은 틸마를 만들어줍니다. 틸마의 아자떼 옷감은 거칠고 수명이 짧아서 길어야 이십 년 정도 사용 가능하고요. 섬유에는 요철 부분이 많아서 특히 그림을 그리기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후안디에고의 틸마는 두 개의 천을 반듯하게 실로 이어붙인 것으로 크기가 큰 편으로 성모님의 성화의 키가 약 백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성화가 그려진 기적의 틸마는 백 년이 넘는 동안 관리나 보호 없이 수많은 순례자들이 손으로 만지고 입맞춤하면서 노출되어 있었지만 하나도 훼손된 부분이 없이 보존되었습니다. 또한 천구백이십일 년 멕시코 괴한이 성화를 폭파시키고자 꽃다발 속에 폭탄을 숨기고 시도하였으나 성화는 하나도 손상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 플로리다 대학 교수인 조디 브렌트 스미스와 필립스 캘러헨 박사는 성화를 연구하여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그분들은 다음과 같이 발표합니다. 성화에는 밑그림 자국이 전혀 없으며 수정이나 리터칭 없이 한 번에 그려진 것이며 안료 역시 특별하게 만들어졌으며 거친 표면의 요철 부분에 딱 들어맞도록 성화가 배치되어 그려졌다고 발표합니다. 즉 성모님의 윗입술에서는 요철이 나와 있고요. 그늘진 부분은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틸마의 가운데 이어진 부분에서는 성모님의 얼굴이 오른편으로 기울어졌기 때문에 얼굴에 흠이 가지 않은 채로 그려졌습니다. 결국 성화는 인간이 그린 것이 아님이 증명되었습니다. 가난한 평민 인디오들의 천한 신분을 나타냈던 틸마. 비가 세차게 내리고 추운 바람이 불때는 가난한 평민들의 외투가 되어주었던 틸마.
땔나무와 각종 짐을 담아 나를때 흐르는 노고의 땀과 고통으로 얼룩졌던 틸마. 하느님의 아들을 잉태하신 고결하신 성모님은 바로 이 때묻고 비천한 틸마를 천상의 도화지로 선택하십니다. 그 당시 모든 희망을 잃고 거짓 평화 속에서 살아가던 불쌍한 인디오들에게 성모님의 성화는 장식을 할 수 없었던 평민들의 가난한 틸마 위에 그려진 최초의 그림이며 신분 평등의 상징을 나타낸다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